안녕하세요. 편식TV의 박주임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하게 되었습니다. 황채환님이. 그래서 오늘 제가 갖고 온 제품은 CU에서 나온 미트파이입니다. 오리지널과 매운맛 두 가지가 있고요. 가격은 3,600원. 그래서 제가 이제 미트파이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단 편스토랑 우승 상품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에어프라이어는 180도에서 5분, 전자레인지는 가정용으로 50초라고 합니다. 일단 칼로리가 384칼로리입니다. 보통 라면이랑 김밥 이런 거는 400에서 500칼로리잖아요. 이 정도면은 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먹으면 안 됩니다. 네, 먹으면 안 돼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샐러드 드세요. 그리고 미트파이 오리지널 99.9%, 불고기 55%, 돼지 목살 37%, 돼지 뒷다리 38%, 돼지 삼겹살 10. 이거 몇이야? 6.9%, 소양지 9.43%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99% 돼지 고기가 많이 들어갔다고 하는 겁니다. 매운맛은 뭐 좀 다르냐? 아, 네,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은 그 요거트를 찍어 먹으라는 표시가 있어요. 요거트 함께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이따 한번 제가 그냥도 먹어보고 찍어도 먹어보고 여러 가지 좀 해보겠습니다. 저는 에어프라이어로 한번 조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요리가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미트파이 오리지널, 미트파이 매콤. 지금 겉에 보시면은 굉장히 바삭해요. 바삭. 한번 제가 잘라 보겠습니다. 바삭한데. 왜 이렇게 좋은 건가? 에어프라이어. 일단 이렇게 단면을 보게 되면 어우, 고기가 엄청 많아요. 고기가. 그래서 제가 빵이랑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약간 먹어보니까 제가 베트남 가서 반미 샌드위치 같은 걸 먹어봤는데 빵 안에 고기가 들어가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조금 심심한데 어느 정도 간이 돼 있는 그런 느낌. 일단 그 패키지에 이제 요플레랑 같이 먹어보라고 했으니까 요플레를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요플레를 이렇게 찍어서 먹어보면은 지금 무슨 맛이지? 근데 확실히 요플레를 찍어 먹는 게 더 맛있어요. 네, 요플레 찍어 먹으면 뭔가 타코, 네, 타코. <laughs> 그 타코 체인점 있잖아요. <laughs> 약간 거기서 그런 먹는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제 매콤을 먹게 되면은 보시게 되면 똑같은데 이제 약간 색깔이 이거랑 비교해서는 약간 빨간색이라는 거. 그리고 겉에 약간 빵도 약간 조금 더 빨개요. 그럼 먹어볼게요. 일단은 찍어 먹기 전에.
아유, 이거는 뭔가 제육볶음? 제육볶음이 좀 약간 들어간 느낌? 근데 확실히 좀 매운맛이 있다 보니까 이게 자칫하면 좀 느끼할 수도 있는데 그걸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이 매콤함이 좀 더 맛있네요. 그래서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요플레 이렇게 찍어서 확실히 이거랑 찍어 먹는 것도 매콤이 좀 더 맛있어요. 진짜 거기가 끝까지 꽉 차게 들어있어요. 꽉 차게. 일단 제가 한 개를 반반씩 먹었으니까 한 개를 거의 다 먹었는데 취향 따라 틀리긴 하겠지만 저는 매콤을 일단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근데 오늘 해보니까 황차장님이 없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조금 들어요. 이거에 대한 이제 일단 총평! 일단 5점에서 한 4점 정도 된다. 나머지 1점은 없어요. 딱히 나쁜 건 없는데 그냥 4점 주고 싶어요.